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파워를 찾아드리는 공구요정 문피디입니다. 어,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정말 말도 안 되는 성능과 가격을 자랑하는 주피터 무선 제트 에어건을 소개해드릴 건데요. 어, 이 제품의 성능은 어떠한지, 그리고 어디에다가 쓰면 좋을지 제가 한번 직접 사용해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테스트하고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 주피터 무선 제트 에어건 나눔 이벤트도 할 수 있을지 사장님한테 이따 여쭤볼 거거든요.
무료 나눔 이벤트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. 몇 개까지 한번 해볼까요, 이번에?
이거는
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꼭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선 브러시리스 모터를 사용했고 무게는 베어툴 기준으로 육백오십 그램, 최대 풍속은 오십오 미터 퍼 세크, 최대 회전 속도는 무려 사만 알피엠입니다. 배터리는 디월트, 밀워키, 보쉬, 마끼다 제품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. 사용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. 일단 배터리를 장착하고 이 트리거를 당기면 바로 강력한 바람이 나오고요. 트리거 당기는 힘에 따라 이렇게 풍량 조절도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 전용 노즐은 본체 송풍구링을 돌려서 분리하고 노즐에 끼운 다음 노즐 입구를 결합시킨 뒤 송풍구링을 다시 본체에 돌리면 사용 가능합니다. 아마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활용하시게 될 낙엽 정리는 기본이고요. 바닥에 오랫동안 쌓여있던 흙먼지부터 길가의 자갈까지 주피터 제트 에어건으로 모두 처리 가능했습니다.
그리고 이렇게 잔디에 바람을 쏘면 춤추는 잔디도 만나보실 수 있을 겁니다.
게다가 사이즈도 작다 보니까 이렇게 차량 내부 청소하기에도 좋고 캠핑 가서도 낙엽이나 먼지를 손쉽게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. 특히 농장에서 트럭 적재함이나 바닥 정리를 하실 때 너무 편할 것 같았습니다. 네, 이렇게 주피터 무선 제트 에어건 제가 한번 직접 사용해봤는데요. 타사의 비슷한 제품들이랑 특히 비교를 좀 해보니까 어, 성능은 더 좋은데 무게는 더 가볍고 게다가 가격까지 더 저렴해서 어, 일상에서도 좋지만 전원생활이나 농장 관리하시면서 여기저기 다양하게 사용할 에어건이나 송풍기 찾고 있는 분들에게는 정말 최고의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이 주피터 무선 제트 에어건의 놀라움을 여러분들도 함께 느끼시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사장님한테 무료 나눔 이벤트 한번 하자고 말씀드려 봤거든요. 무료 나눔 이벤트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. 몇 개까지 한번 해볼까요, 이번에?
이거는 마끼다, 보쉬, 밀워키, 디월트로 해가지고 베어툴만 각각 한 두 개씩 하면 어떨까?
두 개씩, 그럼 총 여덟 개?
여덟 개.
네, 여러분 잘 들으셨죠? 그럼 이 주피터 제트 에어건 어디에 쓰면 좋을지, 누가 사용하면 좋을지 등등 어, 자유롭게 댓글을 달아주세요. 어, 추첨을 통해 베어툴 기준 사만 삼천 원 상당의 주피터 제트 에어건 제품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그러니 공구요정 문피디 채널 알림 설정은 바라지도 않습니다. 구독과 댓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럼 지금까지 주피터 제트 에어건 소개 영상이었고요. 여러분들의 공구요정 문피디는 다음에도 여러분들의 파워를 찾아드릴 전동공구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